안녕하세요. 돈 버는 방송 급매물 임장TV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채널은 구독자님께 좋은 매물 대신 권리 분석하고 직접 현장 찾아가서 미리 발품 팔아 선별한 후 영상으로 소개를 하여 드리는데요. 자, 오늘은 제가 다시 한번 경기도 이천시 율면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몇 번 큰 이게 토지들을 <laughs> 위주로 방송을 좀 해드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농막 놓고 이렇게 힐링하면서 지낼 수 있는 작은 토지를 찾아달라는 부탁들을 많이 하셔서 오늘은 농막 놓고 작은 텃밭도 가꾸시고 이렇게 힐링하기 좋은 알맞은 토지를 찾아왔습니다. 지금 여기 이 호산 사거리라고 하는 율면의 호산 사거리 2차선 변이거든요. 여기에서 너무 근접한 도로 좋은 지목이 대지와 묘지로 되어 있는 토지 160평을 전체 매매가 6,500만 원에 긴급 매매하며 쓸만한 컨테이너 하우스도 주신다고 하여 이렇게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먼저 이천시 장호원이나 설성면, 안성시 죽산면, 일죽면 등의 토지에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시고 또한 수도권 근접하여 요즘 뜨고 있는 경기도 토지를 너무 많이들 구해달라고 요청을 또 해주셔서 그래서 저희가 <laughs> 너무나 또 이렇게 청정한 지역에 농막이나 컨테이너 하우스를 놓고 더구나 지목이 대지하고 묘지니까요. 사후 관리조차 필요 없는 너무나 도로 좋은 토지를 발견하게 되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상 이렇게 조금 이렇게 모양이 괜찮고 또 더군다나 또 이렇게 도로 조건이 좋고 이런 토지들 또 그리고 더군다나 소형 토지들은 정말 진짜 찾기가 너무너무나 <laughs> 힘들어요. 사실상 뭐 200평 내외로 쓰실 만한 그런 토지를 그 도로가 좋게 돼 있는 거 만나기가 너무나 어려운 그런 실정인데 오늘 토지는 정말 여기 이게 지금 호산 사거리 변에서도 도보로도 가능하신 그런 토지 위치도 또 좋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한번 <laughs> 보여드리고 소개 좀 한번 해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여기가 호산 1이라고 돼 있고 버스 정류장도 이렇게 있고요. 저희 지금 토지 앞쪽으로는 마을 버스가 또 버스가 다니는 도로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또 도로 조건도 좋다라는 거 한번 안내를 드립니다. 오늘의 물건은 이천시 율면 도로 좋고 지대도 높고 아담하게 쓸모있는 토지로 급처분하는 매물을 전체 매매가 6,500만 원에 매수할 수 있는 너무 조건 좋은 급처분 매물을 접수하게 되어 급하게 현장으로 달려 나왔습니다. 이번 물건은 이미 주변이 주택지로 주변에 잘 지으신 이웃한 전원주택도 있고 도로도 뭐 3.5m에서 4m 폭이 나오는, 버스가 다니니까요. 뭐 4m 인정을 받은 거겠죠. <laughs> 그렇게 폭이 좋은 도로로부터 이렇게 2차선까지도 너무 이어지다 보니까 접근성도 좋고 전면이 도로에 길게 붙어 있고 남양의 너무나 멋진 토지입니다. 땅 모양도 매우 좋은 정사각형에 가까운 토지예요. 자, 지금 여기에서 한번 이동을 해서 저희 토지로 한번 가고 있는데요. 완전히 도시 개발된 이렇게 개발부지 모양같이 너무 <laughs> 예쁘게 생겼습니다. 사실상 뭐 농막주택, 알맞은 토지 찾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200평대 뭐 이렇게 미만으로 너무 큰 토지는 이렇게 농사짓고 하시기도 조금 힘들고 부담되신다고 또 금액대도 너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적당한 토지를 구해달라는 분들도 <laughs> 많으셨는데, 사실 그동안 시골 토지 모양이 너무나 다 제각각이고 도로 조건이나 전기 배수 시설 때문에 실제 싼 맛에 토지를 구입하셨다가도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으셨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진 토지는 좋은 거 다 아시지만 또 너무 비싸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이거 참 매수가 정말 쉽지만은 않은 것이 사실이었죠. 하지만 저희 급매물 임장TV에서 구독자님들께 또 한번 좋은 기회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렇게 조건 좋은 소형 토지를 찾기는 하늘의 별 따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해온 그 도로변을 따라서 저희 토지 앞에 벌써 도착이 되었습니다. 아, 굉장히 가깝죠. <laughs> 자, 요렇게 생긴 제대로 아스팔트 포장이 잘 되어 있는 버스가 다니는 그런 길입니다. 이런 길에 바로 포장이 되어 있는 길에 저희 토지가 제대로 다 길게 물려 있고요. 저희 토지 앞쪽 전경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너무 한가롭고 예쁜 농촌 마을입니다. 주변에 혐오시설도 정말 없고 토목도 필요 없는 알짜 토지 160평을 급처분하십니다. 더군다나 남양바지로 하루 종일 해가 드는 너무 좋은 토지예요. <laughs> 컨테이너 하우스는 공짜입니다. 유후! <laughs> 나중에 농막이나 또 이렇게 컨테이너 하우스 조금 개조하시거나 하셔가지고 놓고서 사용하시다가 추후에 소형 주택 건축하실 때 땅 모양이 너무 좋아서 설계가 매우 잘 나올 것 같아요. 더구나 지목이 대지라 가지고 전용비도 안 들고 집 한 채 지으시고 텃밭도 가꾸신다면은 오늘 매물이 아주 딱 맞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천시 율면 석산리에 위치한 토지로 실사용하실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천시는 말씀을 안 드려도 매우 좋은 기회의 도시이며 옆으로는 음성 충북 혁신도시가 한층 성장 중이고 대형 산업단지 클러스터 개발이 함께 진행되면서 본격적으로 인구가 유입되고 도시화가 진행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금왕읍 일대에는 금왕 테크노밸리가 조성 중인데요. 금왕 테크노밸리는 32만 평 규모로 쿠팡 물류센터, 네네치킨, 대한제분 등 60개 업체들이 입주 예정인 상태입니다. 상주 인원만 7,000명으로 소도시에서 중소도시로 빠르게 성장할 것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저희가 호산 사거리 또 그다음에 율면 면사무소 소재지에서도 차량 10분이면은 다 도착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다 생활권이 괜찮고요. 또 우측 음성 쪽 생극 터미널 쪽까지도 불과 10분 정도 거리에 차량 10분 거리에 그렇게 도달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쪽이든 생활 인프라를 누리시기에도 충분한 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짜잔! 저희 토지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에 컨테이너 하우스가 놓여져 있고요. 창문도 정확하게 나 있고 조금 오랫동안은 많이 이렇게 좀 방치를 해 놓으셔가지고 약간은 손을 보셔서 사용을 하셔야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런 컨테이너 하우스 요즘 제작해서 갖다 놓으시려면은 돈이 어마어마한 거 아시죠? <laughs> 네, 돈 1,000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다 포함이 돼서 저희한테 매매가에 포함이 돼 있다는 말씀 한번 드려보고요. 여기서 콩도 심고 파도 심고 들깨도 심고 무나 배추 등 텃밭 가꾸시면서 재미나게 농사 지어보실 분들, 그런 분들한테 너무 딱입니다. 가지고 노시다가 정년 후에 집도 짓고 거주하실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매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시세 대비 아주 저렴한 급처분 토지입니다. 땅도 아주 좋아요. 정사각형 토지 모양이 160평 정도가 되니까요. 이렇게 2차선에서도 얼마 멀지 않은 길로 이렇게 넓은 도로를 쑥 따라 들어오면 요 토지가 바로 나옵니다. 자, 바로 진입이 가능한 3, 4m 이상 포장도로에 딱 접한 토지입니다. 자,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옆쪽 경계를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셨는데 거기에서 요 왼쪽으로, 땅 모양이 너무 좋죠. <laughs> 평평하게 다져지고 약간 도로면보다는 살짝 지대가 높은 그런 토지입니다. 앞에 전경이 너무 좋아요. <laughs> 자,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현재 상태로는 뭐 이제 대지고 지목이 일부는 묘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사를 짓거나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으셨기 때문에요. 이렇게 다 방치를 조금 해 놓으셨는데 여기를 평평하게 잘 긁어내셔서 다지신다면은 예쁜 땅 모양이 제대로 다 드러날 것 같아요. 자, 텃밭을 가꾸고 예쁘게 갖고 노실 분들도 또 좋겠지만은 또 이렇게 요즘 캠핑족들이 굉장히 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나만의 캠핑장, 도로가 좋기 때문에 캠핑카도 충분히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도로로 통해 가지고 저희 토지를 이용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약간 이렇게 덤불처럼 돼 있는데요. 여기도 경계를 정확하게 측량을 하셔서 다 걷어내시고 예쁘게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만한 땅이에요. 너무나 아까웠던 땅입니다. <laughs> 2차선에서도 바로 진입이 되고 앞쪽 포장도로가 너무나 좋아요. 지금 뭐 이천시는 점점 더 갈수록 싼 땅 자체가 찾기 힘들어지는 그런 실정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이제 지목이 워낙 관리를 안 해도 되는 그런 좋은 토지고 남양바지고 그다음에 도로 조건까지 다 좋기 때문에 평단가가 아주 싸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도로 조건 좋고 또 땅 모양도 좋고 지목까지도 좋고 그다음에 버스가 지나가네요. <laughs> 예, 요렇게 지금 또 방향까지도 좋은 너무나 모든 박자가 다 맞는, 주변에 또 혐오시설 자체가 없어요. 이런 너무나 예쁜 토지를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거는 정말 소중한 기회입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TV에서는 여러 가지 조건을 다각도로 다 검색을 하고 해서 뭐 너무나 이제 가격적인 부분도 싸고 뭐 이런 부분도 저희가 매물을 고려를 할 때, 방송할 매물을 고려를 할 때, 예, 많이 그런 것도 고려가 되지만 또 오늘의 토지처럼 정말 여러 가지 다각도의 조건이 좋은 그런 토지들도 저희가 접수가 되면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일 먼저 또 소개를 해드리러 이렇게 발품 팔고 나와 있습니다. 아, 사실상 이런 토지는 너무나 구하기 힘든 <laughs> 토지거든요. 네, 자, 정말 다 만들어진 토지로 바로 건축도 가능한 이런 청정지역의 토지를 본인 돈 4천만 원에 인수가 가능한 상태로 만들어서 소개시켜드리네요. <laughs> 와, 정말 말이 필요 없습니다. 현장에 오시면 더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주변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구독자 여러분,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토지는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으로 면적은 160평이며 3, 4m 도로에 길게 잘 붙어있는 정사각형 모양의 그런 토지인데요. 진흥은 농업인이 아니면 바로 건축이 어려우시지만 농업보호구역은 바로 건축이 가능한 알짜 토지입니다. 간혹 보호구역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진흥구역은 절대농지로 농사 장려를 위해서 농업인만 구입이 되는 것이고, 보호구역은 외부인도 매수가 가능하시고 주택이나 소매점, 농가 창고 등 생산 보전관리지역과 동일하게 건폐율 20%, 용적률 80%까지 건축이 가능하신 활용도 높은 토지입니다. 저희 토지는 지금 현재 두 가지가 다 섞여 혼재돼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대지로 되어 있고 해서 외부인도 다 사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대박 땅을 총 매매가 6,500만 원에 매매하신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닐 수 없습니다. 더구나 이천시 기본 계획에 의해 농업진흥지역 구역의 이런 대지 같은 거는요, 경지정리가 안 된 토지, 예, 절대 농지처럼 네모 반듯반듯하게 경지정리가 안 된 토지는 관리지역으로 풀어주는 작업을 이천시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을 안쪽의 토지고 대지로 된 지가 좀 오래되어 있기 때문에 이 토지가 관리지역으로 풀린다면은 대박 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형 토지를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 주변을 보면서 생각이 드는 것이 요즘 농막이나 힐링할 수 있는 저렴한 토지들을 너무 많이 찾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여기가 뭐 한 160평이나 되고 땅 모양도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농막 하나 갖다 놓으시고 텃밭을 가꾸시면서 나만의 왕국을 만들면은 최고의 힐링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토지 자체가 뭐 도로도 좋고 그 뭐 땅 모양 자체도 좋고 그 다음에 전체 가격이 너무 싸고 좋으니까 현장에 오셔서 보시고 설명도 들으시고 궁금한 점도 물으시면 되겠습니다. 주소 이천시 율면 석산리 집 짓고 텃밭기에 주말농장 농막주택, 컨테이너주택, 시골주택, 소매점이나 과수원, 화원, 농원, 들깨, 무, 배추, 과수원 등 농사 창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 농업보호구역과 진흥구역 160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묘지, 매매가 6,500만원, 은행 대출은 농림지역이라 매매가의 한 40% 정도 가능하셔서 신용도에 따라 2,500만원 정도까지는 가능하십니다. 본인 자금은 3,500에서 4,000 정도면은 인수가 가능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급처분 반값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TV는 경매 직전, 상속, 이혼 관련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소개하는 채널이며 수도권에 근접한 어느 지역이든 미리 발품 팔아 구독자님들께 가격이 좋고 조건이 좋다면 바로바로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렴하게 좋은 땅을 사실 수 있도록 저희 급매물 임장TV 직원들은 열심히 산으로 들로 급한 물건 찾아서 임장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